누가복음 묵상 90회차입니다. 성경 본문은 누가복음 15장 11절에서 32절입니다. 또 이르시되 어떤 사람에게 두 아들이 있는데 그 둘째가 아버지에게 말하되 아버지여, 재산 중에서 내게 돌아올 분깃을 내게 주소서 하는지라. 아버지가 그 살림을 각각 나눠 주었더니 그 후 며칠이 안 되어 둘째 아들이 재물을 다 모아가지고 먼 나라에 가 거기서 허랑방탕하여 그 재산을 낭비하더니 다 없앤 후 그 나라에 크게 흉년이 들어 그가 비로소 궁핍한지라. 가서 그 나라 백성 중 한 사람에게 붙여 사니 그가 그를 들로 보내어 돼지를 치게 하였는데 그가 돼지 먹는 쥐엄 열매로 배를 채우고자 하되 주는 자가 없는지라. 이에 스스로 돌이켜 이르되 내 아버지에게는 양식이 풍족한 품꾼이 얼마나 많은가. 나는 여기서 주려 죽는구나. 내가 일어나 아버지께 가서 이르기를 아버지여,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나를 품꾼의 하나로 보소서 하리라 하고 이에 일어나 아버지께로 돌아가니라. 아직도 거리가 먼데 아버지가 그를 보고 측은히 여겨 달려가 목을 안고 입을 맞추니 아들이 이르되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하나 아버지는 종들에게 이르되 제일 좋은 옷을 내어다가 입히고 손에 가락지를 끼우고 발에 신을 신기라. 그리고 살진 송아지를 끌어다가 잡으라. 우리가 먹고 즐기자. 이 내 아들은 죽었다 다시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다시 얻었노라 하니 그들이 즐거워하더라. 맏아들은 밭에 있다가 돌아와 집에 가까이 왔을 때에 풍악과 춤추는 소리를 듣고 한 종을 불러 이 무슨 일인가 물은데 대답하되 당신의 동생이 돌아왔음에 당신의 아버지가 건강한 그를 다시 맞아들이게 됨으로 인하여 살진 송아지를 잡았나이다 하니 그가 노하여 들어가고자 하지 아니하거늘 아버지가 나와서 권한대 아버지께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여러 해 아버지를 섬겨 명을 어김이 없거늘 내게는 염소 새끼라도 주어 나와 내 벗으로 즐기게 하신 일이 없더니 아버지의 살림을 창녀들과 함께 삼켜버린 이 아들이 돌아오매 이를 위하여 살진 송아지를 잡으셨나이다. 아버지가 이르되 예, 너는 항상 나와 함께 있으니 내 것이 다 네 것이로되 이 네 동생은 죽었다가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얻었기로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이 마땅하다 하니라. 주요 묵상 구절은 24절입니다. 이 내 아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다시 얻었노라 하니 그들이 즐거워하더라. 제목, 돌아와서 아들로 살아라. 목자가 양 100마리 중 하나를 잃으면 99마리를 버려두고 찾으러 나간다. 또 10드라크마 중 하나를 잃어도 부지런히 찾는다. 그리고 찾아내면 이웃과 함께 기뻐한다는 비유를 통해 잃은 하나를 찾으면, 즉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늘나라에서도 기뻐한다는 내용에 이어 이번에는 집 나간 둘째 아들에 대한 이야기를 소개합니다. 자신이 부주의로 주인을 떠난 양, 어떤 외부적인 영향으로 주인의 손을 떠난 드라크마의 비유가 의도성이 없는 가운데 주인을 떠났지만 주인의 노력으로 그들이 다시 찾은 바가 됨에 비하여 이 본문의 둘째 아들은 의도성을 가지고 아버지께 유산을 요구해 받아가지고 떠났고 모든 것을 이룬 후에 스스로 일어나 아버지께로 다시 돌아오는 내용입니다. 둘째 아들은 아버지께 받은 유산을 받고 며칠 안 되어 아버지를 떠나 먼 나라에 가서 허랑방탕한 세월을 보내는 중에 다 낭비하여 궁핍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나라 사람 하인으로 돼지를 쳤지만 돼지 먹는 쥐엄 열매조차 주는 이가 없어 주리게 되었고 그제서야 제 정신이 들었습니다. 그리고는 아버지를 떠올리고 스스로 돌이켜 자신이 해야 할 일을 깨닫게 됩니다. 즉, 자책하며 그곳에 주저앉아 있는 것이 아니라 사랑이 풍성한 아버지를 기억한 둘째 아들은 아버지께 돌아가 자신의 행동이 아버지뿐만 아니라 하늘에도 죄를 지었다고 고백하리라 다짐하며 일어나 실행에 옮기게 됩니다.
둘째 아들은 아버지가 어떤 분인지를 알았던 것 같습니다. 자신이 모든 것을 허비했다 할지라도 아버지는 자기를 맞아주실 것이고 잘못을 고하면 용서해 주실 것이다. 그리고 품꾼이라도 써주실 것임을 알았던 것입니다. 집 나갈 때와는 달리 누더기 옷에 다 떨어진 신발을 신고 땅만 쳐다보며 돌아오는 아들. 그러나 아직도 거리가 먼데 아버지는 그 아들을 알아보고 달려가 목을 안고 입을 맞춥니다. 작은 아들이 떠난 후에 그 길을 바라보며 돌아오길 기다렸을 아버지의 마음이 느껴집니다. 그는 마침내 돌아왔고 자신의 잘못을 고백했을 때 한없는 사랑으로 용서해 주셨을 뿐만 아니라 아버지 아들로서 제일 좋은 옷을 입히고 가락지를 끼우고 신발을 신깁니다. 뿐만 아니라 제일 좋은 살진 송아지로 잔치를 베풀며 아들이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으며 잃었다가 다시 얻었노라고 말하며 기뻐합니다. 그런데 밭에서 돌아온 큰아들은 이 사실을 알고 노하여 집에 들어가지 않으려 했고 아버지가 권해도 아버지께 불평을 토로합니다. 이미 유산을 주었고 아버지 곁을 지킨 큰아들에게 내 것이 다 내 것이다 라며 남은 아버지 몫도 큰 아들 것으로 생각하시는 아버지의 마음을 모른 채 저는 이렇게 여러 해 동안 아버지를 위해서 종이나 다름없이 일을 하며 아버지의 명령을 어긴 일이 한 번도 없습니다. 라고 대답합니다. 첫째 아들은 아버지의 아들로가 아니라 종으로 살았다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아버지의 마음을 몰랐을 뿐 아니라 동생을 데려올 어떤 방도도 취하지 않았습니다. 고개를 내밀고 자녀가 떠나간 그 길을 바라보고 기다리시는 아버지. 제일 좋은 옷과 가락지, 신발까지 좋은 것들을 준비하시고 기다리고 계신 아버지의 사랑을 깨닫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둘째 아들과 같은 저를 사랑으로 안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저에게 의의 옷을 입혀주시고 자녀로 인치시며 새 신을 신겨주셔서 새 길로 가게 인도하셔서 감사합니다. 또 아버지의 마음을 모르는 큰아들 같은 저였지만 이제는 종으로가 아니라 아버지의 마음을 아는 아들로 살길 소망합니다. 아버지의 마음을 알고 시원하게 해드리는 아들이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을 사는 지혜. 사랑이 풍성하신 하나님, 나의 사랑, 너는 어여쁘고 참 귀하다. 어느 보석보다 귀하다. 속히 돌아와 회개하고 아버지가 준비해 놓은 제일 좋은 옷과 가락지, 신발을 신고 아버지의 자녀로 그리스도인으로 살라는 소리를 듣습니다. 아버지, 회개합니다. 저희의 모든 부족함과 허물을 아버지 앞에 내려놓습니다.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이제는 아버지의 마음을 알아들이는 자녀로 살길 소망합니다. 오늘은 자녀로 그리스도의 편지가 되어 다른 사람들에게 좋은 소식을 전해주고 또 읽혀지는 날 되시길 축복합니다. 오늘은 자녀로 그리스도의 편지가 되어 다른 사람들에게 좋은 소식을 전해주고 또 읽혀지는 날 되시길 축복합니다.